IPO 하면은 사실 국내에서도 그렇고 지금 미국에서도 엄청 주린이들 사이 그리고 새로운 투자자들 사이에서 화제인데요. IPO를 하는 기업들이라고 하면 이제 이전에 나온 기업들이 이미 기대감이 많이 선반영되어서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 IPO 기업들은 아무래도 이제 초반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조금 저렴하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원석을 찾으려는 노력들이 계속 시도되고 있는데요.
네.
올해 나올 좀 눈여겨볼 만한 IPO 기업 어떤 거 보고 계시나요?
일단 작년에 그 의약품 이커머스 분야에서 막 공룡 회사들이 상장을 했어요.
네.
중국의 이제 징동닷컴 자회사 JD헬스나 미국에서 이제 의약품 배송하는 처방의약품 온라인 배송하는 굿Rx가 상장을 했는데 그 외에 뭐 원격 의료 회사들이 줄줄이 나갔고 그래서 그 흐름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1, 2, 3월만 해도 작년 4Q에 스펙 합병가 IPO 단계를 어떻게든 줄여가지고 지금 이 흐름에 편승하려고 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스펙을 통해서 절차를 단축해서 올라온 회사들이 지금 1Q부터 거래가 시작된 회사들이 있고 올해도 스펙 합병을 발표했거나 이제 IPO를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올해 예정된 종목 중에 기대되는 종목들이 일단 중국에서 온라인 기반 그런 보험 판매 회사가 있어요.
음.
크라우드 펀딩 기술을 기반으로 한 워터드롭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지금 뭐 가입자 또 2억 명 뭐 이렇게 되니까 미국에 올해 상장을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또 미국에서는 뭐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뭐 금연을 한다던가 다이어트 하거나 아니면 코로나 관련된 백신 뭐 접종 스케줄을 알려준다거나 다양한 건강 정보를 알려주는 그런 콘텐츠 플랫폼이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소비자 대상으로 하는 그 회사 쉐어케어라는 회사인데 그 회사도 스펙 합병을 해서 빨리 올라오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무엇보다도 사실 제일 대어 두 마리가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지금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중국의 원격 의료 회사인 위닥터예요.
음.
위챗 뭐 아시죠?
네네.
텐센트에서 백업하는 회사이고 위닥터도 텐센트 투자를 많이 했는데 일단 중국의 원격 의료하면은 핑안 굿닥터, 핑안 안방보험 자회사인 핑안 굿닥터가 가입자 3억 명 가지고 있고 작년에 굉장히 막 주가가 오르다가 뭐 또 빠지기도 했다가 출렁출렁 하는 회사인데 위닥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2위 사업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작년 6월 말 기준으로 해서 가입자 2억 1천만 명 정도 가지고 있고 근데 이 회사도 지금 19년부터 상장을 추진해왔는데 이러저러한 이유로 안 되다가 지금 아마 뭐 어제 오늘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3월 안에 그 상장 심사 서류를 홍콩에 제출을 하기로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올해 안에는 어떻게든 상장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네네. 음,
지금 기업 가치가 한 68억 달러 정도 마지막 투자받은 value 기준으로 그 정도 되는데 100억 불 정도는 그냥 나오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음. 그럼 위닥터 같은 경우엔 중국, 홍콩 시장에 상장을 하는 건가요?
예, 홍콩에 상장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그 그레일이 나가면서 원격을 아까 그 디지털 헬스케어 유니콘 기업이 지금 한 28개 정도, 7개, 8개가 있는데 그중에 덩치 제일 큰 게 아까 말씀드린 템퍼스 80억 불짜리고 그 다음이 60억, 8억 불짜리 이 위닥터고 그 다음 3등 하는 회사가 오스카 헬스라고 하는 미국 회사예요.
오, 네. 네.
이 회사는 온라인 보험사거든요.
음,
아예 지점이 하나도 없고 온라인 그냥 어떻게 보면 핀테크 회사라고 분류가 될 수도 있는데 이 회사가 지금 마지막 투자받은 value가 32억 불입니다.
네네.
이 회사는 하도 미국은 막 민간보험이고 뭐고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험 상품을 하나 찾아서 가입하려면 너무 머리가 아픈 거죠.
네네.
그래서 요거는 음즈세대, 밀레니얼과 Z세대를 대상으로 해서 온라인 기반으로 간편하게 보험을 가입할 수 있고 좀 저렴한 상품을 제공하는 회사인데, 요게 또 재밌는 거는 원래 트럼프의 사위 제라드 쿠슈너가 있죠. 재벌집.
네.
그 제라드 쿠시너의 동생인 조슈아 쿠시너가 원래는 venture capitalist예요. 그 벤처 캐피탈에서 투자를 하고 본인이 이제 운영에도 참여를 하고 있는 회사인데 실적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 그래서 아마 이 회사도 지금 미국에 무난하게 상장을 할 걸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오바마 케어가 도입됐을 당시에 공공보험은 뭐 미국은 메디케이드라 그래서 좀 저소득층에 지급하는 보험이 있고 메디케어 해서 뭐 좀 고령층에 지급하는 보험이 있는데 거기에 사각지대에 놓인 그룹은 사실 젊고 소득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 중산층 그룹인 거예요.
네. 음, 음,
그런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공보험의 혜택을 못 받기 때문에 사보험의 가입을 늘리려고 하는 게 오바마 케어에서 이제 좀 지원하던 바고, 그런 혜택을 오스카 헬스도 많이 받았는데 바이든 케어가 이어진다고 하고 보험 coverage를 97%까지 늘리려고 하면 저렴한 민간보험의 시장 확대라는 거는 좀 당연한 수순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상장이 굉장히 무난하게 진행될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올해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나오네요.
네.
텔라닥은 15년에 상장을 했으니까 역사는 꽤 됐지만 리본고는 역사가 짧았어요. 2019년에 상장을 했고 설립은 아마 2008년이었을 겁니다. 리본고는 그러니까 텔라닥이 급성질환, 갑자기 배가 아프다던가 갑자기 막 기침이 많이 난다던가 그럴 때 이제 의사를 찾는 플랫폼이라고 하면, 리본고는 당뇨나 비만이나 그런 만성질환자들이 항상 혈당 체크해야 되고 심전도 체크해야 되고 매일매일 집에서 본인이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그래서 그냥 한번 피를 뽑으면 자동으로 그 혈당이 업로드가 돼서 내가 직접 입력하거나 의사한테 가져다 주지 않아도 그 플랫폼에서 자동으로 혈당 지금 올라갔는데 지금 심각하니까 병원 가세요라고 이제 메시지를 보내준다던가 그런 원격 모니터링 홈 케어 회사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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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리본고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작년 한 1, 2월까지만 해도 그 시초가를 그렇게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었어요. 돈을 막 벌고 있던 회사도 아니고.
음, 음,
근데 당연히 코로나가 터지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의료기관 방문자 수가, 아까 visit 수가 줄어들다 보니까 리본고 이용자 수가 굉장히 늘어났고 작년에 말 그대로 진짜 떡상을 했죠.
음, 네네.
그러면서 이제 아, 미래 헬스케어는 이렇게 가겠구나라는 걸 시장에서 이제 공감을 해주면서 리본고랑 텔라닥이 작년에 결국은 합병을 합니다. 인수가가 아마 185억 불? 그러니까 디지털 헬스케어 역사상 가장 큰 M&A였고, 텔라닥과 리본고가 합병을 했다는 거는 급성질환부터 만성질환, 그 다음에 이제 리본고가 원래 계속 인수합병하던 작은 스타트업들이 비만관리회사, 정신건강관리회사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작년에 또 코로나 블루가 유행을 하면서 mental health, behavioral health라 해서 행동건강 관리하는 회사들이 또 인기를 끌었는데 그쪽으로도 리본고가 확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두 개의 소비자군이니까 리본고도 B2B2C 모델이거든요. 리본고도 말 그대로 그 보험을 제공하는 회사들한테 돈을 받고 그 회사들은 우리 직원이 뚱뚱해지고 당뇨병에 걸리면 치료비가 많이 드니까 오히려 리본고 헬스 한 달에 75불인데 이거 쓰면서 관리해 질병을 예방을 합시다를 사용을 장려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 두 개 회사의 소비자 그 고객군이 한 25% 정도는 겹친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근데 겹치지 않는 소비자군, 아니 겹친다 하더라도 서비스를 더 얹어서 판매할 수 있는 플랫폼이 마련이 된 거죠.
어, 음,
그리고 반면에 운용 비용은 절감을 할 수가 있을 거고 데이터 활용은 늘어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이 두 회사 합병의 시너지라는 게 이제 차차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텔라닥 리본고 합병 이후에 주가가 또 오르기도 했었지만 최근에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 시장 전반의 이유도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면 진료에 대한 그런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가 높아진 에 대한 반대 급부로 이게 떨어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장기적으로 저는 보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은 급성질환, 만성질환을 아우르는 대형 플랫폼이 하나가 생겼다는 거죠. 기존에 없던.
그러네요.
그래서 텔라닥 리본고는 그런 관점에서 봐주셔야 될 것 같고, 펠로톤 같은 경우에도 가정 내에서 홈핏 할 수 있는 기업으로 해서 작년에 <laughs> 떡상했던 회사인데, 요것도 만약에 이제 다시 나갈 수 있으면 누가 집에서 또 운동을 하겠어라고 하겠지만 한번 경험을 해본 소비자 입장에서는 계속 이용할 수 있다는 거고, 또 비상장사 중에 이제 미러 거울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는 또 펠로톤이 이제 가정용 자전거였다 그러면 미러는 거울을 갖다 줘요.
네. 네.
그런 네.
아, 자식 몸을 보게요, 계속? <laughs> 잔인하네요.
요가 같은 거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그거죠. 필라테스, 요가 이런 거 하면 선생님이 몸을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나는 하는 것 같거든요.
음,
아니래. 근데 미러의 장점은 선생님의 그 쉐입이 보이면서 내 몸이 같이 이렇게 투영돼가지고 아, 내가 이 동작 틀렸구나 보면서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거기도 지금 이제 유니콘 중에 이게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그 스타트업 중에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기업들인데, 이런 홈피트 시장도 당연히 어느 정도는 오프라인으로 뺏기겠지만 일단 한번 이용해본 소비자가 좀 lock in하는 효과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사실 저는 조정을 받는 게 어떻게 보면 기회라고 생각해요.
저가 매수 기회인가요?
네.
<laughs> 네. 말씀 들어보니까 오늘 들은 종목 중에 좀 되게 귀를 밝게 하는 종목들이 많았는데 사실 이런 종목들 하나하나 공부하고 사고 싶은데 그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 이제 눈여겨볼 수 있는 게 ETF일 텐데 이런 헬스케어 종목들을 한 번에 좀 구매할 수 있는 ETF가 있을까요?
네, 저도 디지털 헬스케어 이거 스터디를 하면서 미국 글로벌 상장사 한 75개, 뭐 비상장사 한 30개, 100여 개 넘는 기업을 봤더니 머리가 너무 아프고 <laughs> 사업 모델도 비슷하고 일반인이 이해하기엔 굉장히 어려운 사업 모델들이 많거든요.
네.
그럴 때 이제 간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글로벌 X라고 많이들 아시는 ETF 운용사인데 작년에 이제 신상이 나왔습니다.
네.
EDOC라 그래서 글로벌 X Telemedicine and Digital Health ETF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수많은 종목들이 여기 편입이 되어 있어서 요걸 사면은 이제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고, 그거 말고는 그러니까 디지털 헬스케어에 막 포커스가 됐다기보다는 주로 미국 나스닥에 상장한 대형 헬스케어 중에 이제 좀 선두적인 기업들을 담고 있는 ETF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베스코 DWA 헬스케어 모멘텀 ETF, PTH.
어우, 되게 긴데요? <laughs> PTAT.
저도 못 외워서 이렇게 지금 컨닝을 하고 있는 <laughs> PTH라고 하는 회사가 있고, 그거 말고 또 HTEC, 로보 글로벌 헬스케어 테크놀로지 앤 이노베이션 ETF.
네. 네.
요거는 뭐 진단, 로봇, 유전체, 정밀의료, 데이터, 원격 의료. 그러니까 꼭 헬스케어 섹터는 아니지만 헬스케어의 선진화와 이런 걸 위해서 필요한 기술 회사들을 담고 있는 다양한 분야의 대표 종목을 담고 있는 ETF가 있어서 요 세 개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용한 정보 감사합니다.
네.